어려워요. 자, 쉽게 설명해 줄게. 점과 직선과의 관계래요. 점이랑 직선이 있어요. 그럼 얘가 만나던가 만나지 않던가 두 개, 그치? 요거예요. 밑에 한번 읽어볼까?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다. 그러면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는 거고요. 점 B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B 여기 있으면 둘이 안 만나지? 그럼 있지 않다. 요거고. 자, 점과 평면이에요. 이번엔 직선 아니고 평면. 자, 선생님 요 책이랑 해줄게. 점이랑 여기 만나는 거 있지? 점이 여기에 있고 또 점이 여기 있으면 어때요? 안 만난다. 있지 않다. 평면 위에 있지 않다. 똑같고. 자, 평면에서 두 직선, 평면에서예요. 평면 안에서 두 직선 관계. 한 점에서 만나는 게 있고요. 둘이 평행하면 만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한 평면 위에 똑같은 게 두 개 있어. 그럼 일치한다. 세 가지 있어요. 자, 밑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직선 L 위에 있는 점 뭐뭐 있지? 직선 L 요거네. L 위에 있는 점 두 개 있다. 뭐랑 뭐 있어요? 안 보여?
네?
L 위에 있는 점.
C.
C가 L 위에 있어?
아, L 위에요.
응.
A, B.
응. 왜 대답을 안 한대? 점 P 위에 있지 않은 점. 평면 위에 있지 않은 점 D랑 또
D. 점 D. 점
평면 위에 있는 있지 않은 거?
C. 점 C.
그렇지, C. 쉬워요. 자, 변 A, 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 얘랑 한 점에서 만나는 변 뭐 있어요?
D, C.
DC? 안 만나는데?
아, A,
A,
B.
D,
아, A, D.
A, D. 변 AD. 변 BC와 평행한 변. BC와 평행한 변 뭐죠?
점 A, D.
변 AD.
야, 변 A, D.
잘하네. 자, 위치관계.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맞나요?
네.
맞고요. B는 L 위에 있다. B는 L 위에 있다. 맞나?
네.
C, 3번. 직선 L은 점 C를 지나지 않는다. 맞나요?
네.
얘는 C를 지나지 않는다. 맞나요?
네.
얘는 C를 지나지 않는다. 현욱 씨, 집중하고 있어요?
네. 네.
직선 L은 C를 지나지 않는다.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지나요. 그러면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틀린 거죠? 직선 L은 D를 지나지 않는다.
맞아요.
옳지. 직선 L 여기 있고 D 여기 있어요. 두 점 BC는 같은 직선 위에 있다.
맞아요.
맞아요. 한 직선 위에 있죠. 그 옆에 거 현웅이가 풀게 될 거고요. 자, 다음 그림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직선 AB랑 DC랑 평행합니다. AB랑 DC랑 평행합니다. 맞나요? 맞죠? 그리고 요거 뭐였어, 현우가? 요거?
뭐였더라?
직교한다. 그러면 각이 몇 도?
각이 A도, 아니, 90도.
각이? 옳지, 90도. AB, AD, AB, AD 90도 맞나?
네.
응, 맞아요. 점 C는 BC 위에 있다. C는 BC 위에 있다. 맞나?
네.
응. AD, CD는 교점은 D다.
네.
AD, CD 교점 D다. 맞네. 자, BC는 AB, CD의 교선이다.
맞아요. 아니, 아니에요.
BC는 A, B, A, 아니네.
아니에요.
BC는 A, B, CD의 교선이다. 맞나?
네, 아니요.
아니죠. 요건 직선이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볼까? 자, 연장한 직선 중에서 자, 다 연장한 거야. 이렇게 연장해줘야 돼요. 연장해줬는데 직선 AB와 한 점에서 만난 직선의 개수. AB와 한 점에서 만난 직선의 개수 몇 개일까요?
두 개.
두 개. 뭐랑 뭔데?
A랑 B.
직선.
만나는 거요.
응. 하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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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직선으로 만들었대.
BD. 네.
요렇게. 그런데 AB랑 만나는 직선이 몇 개래? 그럼 만나지 않는 거 생각해볼까? 얘네 두 개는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지.
만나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만나요.
만나요.
그러면 몇 개 있는 거예요?
5개.
옳지. 5개. 5개.
네.
맞아요. 5개인데 육각형에서 얘 빼고 얘기해줘야지.
아, 4개.
4개. 그래서 4개. 직선 관계 꼬임 위치 뭔지 알아?
아니요.
몰라요? 자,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 꼬임 위치 있다고 말합니다.
아, 알아요.
알아요?
근데 이름 이상한데요.
꼬임 위치라고 하는데요. 선생님 여기 한번 그려볼게. 자, 요렇게 직육면체가 있는데요. 꼬임 위치 한번 찾아볼까? 선생님 빨간색 끈 거에 꼬임 위치 어딜까?
이거 점선
요거 하나, 둘.
둘, 세 개.
어디?
아, 아니.
평행도 안 해야 되고 만나지도 않아야 돼.
네.
그러면 요거 두 개밖에 없겠지. 그래서 얘네들을 꼬임 위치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공간에서 한 평면 아니고 공간이에요. 여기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위치 관계가 있을 수 있고요. 또 평행할 수도 있고요. 일치할 수도 있고요. 꼬임 위치에 있을 수도 있어요. 요렇게.
선생님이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얘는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지. 그러면 만날 수 없겠죠? AD와 DF, AD와 BF 얘네 두 개는 어때요? 어떤 위치 관계를 가지고 있죠?
꼬임 위치.
옳지, 꼬임 위치. BC와 FG, BC와 FG는 옳지.
병행.
EF와 EH, EF와 EH 얘는 한 점에서 만난다.
수직.
수직이라고 말해도 뭐 틀린 건 아니네요. 자, AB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뭐 있어? AC 있고 AD 있고 또 BC도 있고 또 하나 더 있어.
D. 네. BC. B.
옳지, B 이렇게 있고요. AB와 평행한 모서리 얘랑 평행한 거
DB.
D,
DE. D.
DE 옳지.
네.
AB와 꼬임 위치에 있는 거 뭐 있을까?
DF.
옳지, DF 또
아, 네. EF.
EF EF 어디 있어? 아, 여기. 하나만 더 찾아볼까? 꼬임 위치? 얘는 되겠지?
아, 네.
그래서 세 개 있네요. 자, 요거 꼬임 위치 AD와 꼬임 위치에 있는 거 찾으래. 요거랑 꼬임 위치 뭐 있지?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거. 뭐 있을까?
만날 꼬임이지요.
어, 꼬임 위치 찾는 거야. 만나지도 않아야 되고 평행하지도 않아.
BC.
오, 맞아요. BC. 그러면 3번 되겠지. 위치관계 모서리 AE와 모서리 BF는 평행하다. AE와 BF 평행하다. 맞나?
네.
맞고 AD와 BC, AD와 BC, AD와 BC는 평행하다. 맞나?
맞아요.
응. BC와 DH, BC와 DH 꼬임 위치다.
네.
어, 맞아요. CD와 FG, CD와 FG 어디 있어? 이렇게 있네. 꼬임 위치인데 한 점에서 만난다 돼 있네.
아니에요.
틀렸어요. 자, 그리고 FG와 GH, FG와 GH 맞아요.
맞아요.
수직으로 만난다. 아까 현우이가 말했던 말하고 같은 거겠죠?
네.
그리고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래요. 첫 번째, 한 점에서 만난다. 요거 이렇게 뚫고 가는 경우, 그리고 평행한 경우, 요거랑 선생님 팔이랑 지금 평행하겠지? 이렇게 할 수 있고, 직선이 평면에 포함된다. 선생님 팔이 여기 붙는 거야. 그럼 포함돼 있겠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또 수직인 관계도 있는데, 이렇게 선생님이랑 책상이랑 수직이야. 그럼 여기서 돼도 수직, 여기서 돼도 수직, 또 여기서 돼도
수직.
수직. 그만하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이면 어디서든 봐도 다 수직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거 볼까요? A, B, C, D에 포함되는 모서리. A, B, C, D에 포함되는 모서리. 몇 개 있는지만 말해볼까?
하나, 둘, 셋, 넷.
옳지, 4개. 면 A, B, C, D에 평행한 모서리. A, B, C, D에 평행한 모서리 몇 개?
한 개.
뭐 있어요?
B, F, G, H.
B, F, G, H.
아, E, F.
옳지. 여기에 있는 모서리 4개 다 되겠죠? 그래서 4개 해줘야 되고요. 수직인 모서리. A, B, C, D. A, B, C, D와 수직인 모서리 몇 개 있어?
세 개.
3개. 하나, 둘, 셋, 4개.
둘, 셋, 넷.
4개 있네.
아, 네 개.
그리고 BF를 포함하면 BF 포함하는 면이 몇 개 있을까? 현우가? 포함해야 돼.
A, B, P, A, B, F, E.
옳지. 그거랑 하나 더 있어.
네.
또 뭘까?
B, C, B, F, G.
옳지. 잘하네. 자, 그리고 평행한 면도 찾아볼까? BF와 평행한 면.
A, E.
옳지. 면이라고 해서 AE를 포함하는 요 면이랑 평행하고 하나만 더 해.
아.
찾아볼까? 얘랑 평행한 거? 얘랑도 평행하겠죠.
네.
자, 그리고 BF와 수직인 면은 얘랑 수직인 거. 요렇게 해서 90도니까 옳지.
두 개.
얘 하나 되고 여기에서 또 90도니까 얘 하나 되겠죠.
네.
잘 하는 것 같아요. 요거 봅시다. 옳은 것을 두 개 고르래요. 면 A, B, F, E와 모서리 E, H는 평행하다.
아니요.
하나 만나네. 이미 만나네. 맞지? 그리고 A, E, H, D와 모서리 F, G는 한 점에서 만난다.
아니에요.
선생님 한번 볼게. A, E, H, D랑 F, G랑. 평행하네. 그래서 한 점에서 안 만나고요. 자, B, F, G, C. B, F, G, C. 요렇게랑 CD랑 수직이다. 맞나요?
맞아요.
오, 맞아요. 그러면 2번 하고, 아니지, 3번 하고 4번, 5번 중에 하나 더 있어야 되네. CGHD. CGHD와 평행한 모서리는 4개다.
아니에요.
몇 갠데?
한 개.
뭔데?
B, A, B, F, E.
A, B, F, E. 모서리 찾았어요. 모서리. 모서리 몇 개야?
아, 네 개.
얘랑 평행한 모서리. 4개. 맞는 말이네. 3, 4번 되겠네요. 맞죠? 자, 요거 보자. 삼각기둥에서 B와 DEF의 사이의 거리를 A. A 먼저 구해볼까? 어려운 거 아니니까. B하고 D, E, F. 얘네 사이의 거리 얼마예요? 선생님 수직 수선에 발 내려야 된다 했지?
네.
몇 센치지?
여기에서 이렇게 됐어.
9cm.
옳지? 요거 9cm고요. D와 BEFC, D와 BEFC, DEFC. 어디 있어? BEFC네. 요거네. 요거 사이의 거리는
네. 거리는
90도로 내려야 돼. 90도로 내려서 90도.
네, 8cm.
옳지, 8cm. 얘랑 얘랑 더해주면?
77.
응. 근데 현우가 얘랑 얘는 왜 안 돼요?
네.
이 면에서 이 면까지, 이 점까지의 거리. 얘로 측정하는 거 왜 안 돼?
튕겨나서.
여기 각이 몇 도예요? 90도가 아니지.
안 돼요.
90도를 재야 된다 했지.
네.
그래서 이렇게 재는 겁니다. 여기에서도 그럼 90도로 잘 재보세요. 평면 사이의 거리, 위치 관계 이번에 좀 쉽지?
네.
이 공간에서 평면 P, Q의 위치 관계는 다음과 같은. 선생님 요 책 두 개 해볼게. 이렇게 하면 한 직선에서 만난다. 되겠지? 왜 직선일까요? 점이 아니고 여기 직선이라서. 맞죠?
네.
그리고 이렇게 되면
병행.
평행하다. 붙으면 일치한다.
일치하다.
요거 세 개 있고요. 또 이렇게 만났어. 그러면 수직.
수직.
여기에서 90, 여기에서 90, 여기에서 90. 이렇게 해도 90이에요. 자, 얘 해봅시다. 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얘 하자. 면 A, E, F, A, E, G, C, A, E, G, C와 수직인 면을 모두 고르면
A, B, F, E.
A, E,
A, B, F, E.
얘랑 수직이야?
A.
근데 요 위에서 한번 봐봐.
아,
요거 수직?
아니요.
아니지. 그럼 얘랑 수직인 거 뭐 있을까? 얘랑 수직인 거.
C, G, D, H.
C, D, G, H? 얘네도 90도 아니네.
아, 90도 찾아야 해요.
어어. 수직인 면이라 했잖아. 얘 위에랑 수직 되는 거 맞아?
아, A, C, D.
옳지. 요거 A, B, C, D 하나랑 밑에 또 E, F, G, H 요거 두 개겠지.
G, H.
왜 그렇게 돼요?
네.
뭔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그럼 얘랑 얘랑 다 수직이죠?
음,
조용. 자, 여기에서 세 꼭지점 B, C, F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라내고 남은 도형이래요. 이때 면 C, F, G, C, F, G와 수직인 모서리 찾으래. 얘랑 수직인 거 뭐 있을까요?
그러게요.
<laughs> 한번 찾아볼래요? 얘랑 수직인 거.
음, 근데 이거 하나씩, 그게 없는데요.
뭐가?
알파벳 한 개가 없는데요.
어디요? 없어요?
BHF.
아, 요거 잘라낸 거래.
아,
여기에서 이만큼 잘라낸 거예요.
다른 거로는 90도가 안 되는데요.
90도 찾아보세요. 있어요.
아, BEF.
아니, 아니요. 모서리로 찾아야 돼. 면 말고 모서리. 모서리랑 90도인 거.
DEFG.
그거는 면이지. 모서리는 하나 하나 나와야지. 처음과 끝. 90도인 거 한번 볼까? 예. 90도 맞나?
네. 왜요?
왜 90도냐면요. 요 면이랑 요 면이랑 지금 잘렸을 뿐이지 똑같죠?
네.
얘인데 얘랑 얘랑 90도 맞나? 90도 맞다. 자, 여기에서 얘랑 요 뒤에 거랑 90도지.
아,
이렇게 이렇게 만나잖아. 그래서 얘 DG 되는 거예요. DG. 여기까지 한번만 풀어볼까? 자, 이제 동위각과 억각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직선이 몇 개 나와, 현우가?
네?
직선이 몇 개 있어요, 여기에?
그러게요. 직선이 두 개, 아니, 네 개요.
네 개 있어요.
아, 세 개요.
세 개 있죠?
네.
하나, 둘, 세 개 하면 각이 몇 개 나와요? 몇 개요?
여덟 개.
8개 나왔어요. 맞아요. 이번엔 동위각인데 동위각이 같을 동 위치, 같은 위치에 있는 각이에요. 자, 요게 한 세트, 요게 한 세트라고 합니다. 요 위에 한번 보세요. 요게 한 세트, 요게 한 세트. 그러면 A랑 같은 위치에 있는 게 뭘까요? 밑에서 E가 되겠지. 그래서 동위각이라고 해요. 그러면 각 D랑 동위각인 거는 얼마가 될까? 각 D랑 동위각인 거는 요거 보고 대답하세요. 요 밑에서 같은 위치에 있는 거?
여기요. CG.
에 같은 위치에 있는 거 봐봐. 여기 1, 2, 3, 4예요.
네.
여기서도 1, 2, 3, 4라고 할 수 있겠지.
네.
같은 위치에 있는 거. D랑 같은 위치에 있는 게
H.
H. 자, 그럼 B랑 같은 위치에 있는 게
F.
옳지? F. 알겠지? 자, 그리고 여기에서만 볼까?
네.
우리 그 전에 배웠던 거. 막꼭지각은 B랑 얼마야? 각 B랑
D랑 D.
막꼭지가 옳지. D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더하기는 그냥 더하기.
무조건.
자, 그리고요. 엇각이라는 게 있어요. 엇갈린 각이에요. 그러면 현욱이 Z 알지? 얘를 한번 그려보는 거야. Z. 그러면 B랑 뭐랑 각이겠어요?
F.
H랑. H랑 엇각이에요. 그건 동위각이고 이렇게 했을 때 B랑 H랑 엇각이고요. 얘는 거꾸로 된 Z 해주면 C랑 E랑 엇각이에요.
엇각.
자, 여기 밑에서 그러면 한번 찾아볼게요. 자, 얘랑 동위각인 거는
D요. 아니다. G요.
G요?
아니요. E, H요.
H요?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 뭐겠노?
아, 동위각이요. F.
B랑 F 되겠지?
네.
A랑은
A랑 E.
E 되겠고요. 엇각 찾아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C랑 엇각은 E 잘하네.
E.
자, D랑 엇각은 F.
F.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에서 동위각끼리 짝지어진 것으로 옳은 것은 A와 어떤 각이죠? 같은 위치에 있는 각? 이거 안 보여? 잘?
아니요. A랑 F.
A랑 F요?
아, A랑 E.
A랑 E. 틀렸지? 1번.
네.
B랑 F래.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B랑 F랑 맞네.
네.
맞지? 자, 그럼 C랑은 뭐야?
아니에요.
C랑은
C랑은 G.
G. 잘 찾네. 자, 이렇게 해서 찾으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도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시오. A와 각 L은 동위각이다. A와 L, A와 L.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B랑 E랑,
맞겠죠?
B랑 E랑.
아니, 선생님, 근데 그 A랑 맞겠죠? 아마도 A랑 I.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 때.
네.
알겠지? 그래야 나중에 네가 알겠다. 선생님 하는 것보다. 자, A의 동위각의 크기는 120이다. A의 동위각 여기죠? 120도인가요?
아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는 말이지. 여기 60이니까 120. B의 엇각은 60이다.
맞아요.
B의 엇각 여기 60. 맞는 말이네.
F. 아, 네.
맞지?
네.
얘랑 얘랑 같으니까. D의 엇각. D의 엇각 찾아볼까?
D의 엇각 50, 네.
얘 C네? 맞지?
네.
C, A랑 맞꼭지각이라서 같은데 여기 몇 도야?
아, 55도라고,
그러면 C가 몇 도?
C가 60도.
이렇게 해서 180도니까 여기는? 현우가 잘 봐. 혼란스럽다 너 지금. 180도.
네.
그치? 여기는 몇 도? C는?
그냥 50 더하기 55, 55도 더하기 55도 해가지고 360 되면 되잖아요.
아니지, 그거 말고 여기가 180도고요. 여기가 55도니까 각 C는 몇 도예요?
75도.
180도에서 55도 빼보세요.
아, 뭐지? 아, 125도.
125도 C 125도 맞나요?
네.
네, 맞아요. 자, E의 동위각은 55도다. E의 동위각부터 찾아봐.
B,
어디야? 동위각, 같은 위치에 있는 각.
C,
C 몇 도라 했지?
125도.
125도. 그럼 틀렸지?
땡.
4번 틀렸어요.
네.
자, 이번에는 동위각, 억각은 똑같은데 평행선일 때, 평행선은 두 개 평행할 때지.
네.
평행선일 때만 동위각은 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리고 억각의 크기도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로 얘네 두 개 동위각인데 각이 같아. 그럼 L이랑 M이랑 평행한 선이 맞을까?
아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얘네 두 개가 크기가 같아도 얘네랑 맞아요. 거꾸로도 성립이 됩니다. 자, 밑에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동위각이 나왔네. 각 여기 40도의 동위각은 X야 Y야?
Y, X, 아, Y네.
Y죠. 요게 40도면 두 개 맞꼭지각해서 여기도 40도 할 수 있지? 자, 여기는 억각으로 한번 찾아볼까? 얘 억각 해주면 여기 65도, 여기는
65도, 115도.
115도. 자, 요거 해보자. 얘랑 억각 X는 몇 도? X는
X는,
몇 도예요? 선생님 드려줬잖아. 억각 70도. 여기 몇 도?
아, 네. X 70도,
70도, 70도. 그 다음 동위각
60도,
여기 60도. Y는 60도. 두 개 더해주면
130.
자, 만약에 현우가 얘네가 평행하지 않아. 그럼 요거 성립돼야 안 돼?
없네요.
안 돼요. 자, 얘네 밑에도 한번 볼까요? 자, 요거는 보조선 하나 필요해요. 보조선 하나 끄고, 자, 선생님 억각 그린다. 여기 몇 도?
55, 55도,
55도. 자, 여기 하면 여기 몇 도?
30도, 85도,
30도. 두 개 더해주면 85도. 좀 쉽지? 응. 그 다음에 여기 갑시다. 각 X의 크기를 구하여라. 현우가 여기 잘 보면요. 이거 덮기 전 접은 모양이랑요. 접고 남아서 긴 모양이랑 똑같은 모양이야. 맞지? 그럼 얘가 40도면 여기 몇 도예요?
40도.
똑같다고 했지. 그래서 여기가 40도. 그러면 여기에서 억각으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주면 여기 몇 도예요? 얘 40이었으니까 40, 40?
40, 40, 80.
여기는 80. 그럼 x는?
80.
x는?
아, X는 100.
평각. 옳지, 100. 밑에도 평행하지 않은 것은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동위각이 억각이 같지 않거나 동위각이 같지 않거나를 찾으면 되는데 얘는 억각 맞고 옳지.
네. 1번은 평행해요.
2번도 평행하죠.
평행해요.
3번은요?
평행 아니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50 되면 50 되면 170이니까 안 되고 여기는요?
네, 안 돼요. 170이요. 돼요.
어떻게 해서 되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65도 하면 180.
옳지. 65도 되면 되고 밑에는 이렇게 해서 45도 됩니다.
같이 45도 넣어서 180.
끝! 여기까지 풀어보세요.